시간이 지나면서 공법은 일단 하삼도, 그러니까 전라도, 경상도, 충청도에만 시범적으로 시행이 됩니다. 그런데요, 세종은 됐다, 이제 끝! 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이 법이 정말 괜찮은 걸까? 하고 계속 물었죠. 이에 대한 신하들의 의견은 분분했고요. 백성들의 생각도 제각각이었습니다. 세종은 이렇게 말합니다. 하삼도에서 먼저 시행해 보였지만 내가 궁궐 안에 깊이 있으니 민간 사정을 잘 알지 못한다. 공법과 손실법 중에 어느 쪽이 좋은지 단정할 수가 없다. 그리고 백성들의 여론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인정을 합니다. 한 사람이 좋다고 하면 다 좋다 하고 한 사람이 나쁘다 하면 다 나쁘다 한다. 바람을 타듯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이 현실이다라는 거죠. 그래서 세종은요, 백성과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감사와 수령에게 이렇게 지시합니다. 그대들은 고을 백성들의 의견을 모으고 자기의 생각도 합쳐서 두 법 중 폐단이 없고 실행 가능한 조건을 다시 논의한 뒤에 밀봉해서 보고하라. 현장의 목소리를 끝까지 챙긴 겁니다. 세종 이십오 년 전제상정소를 설치해서 본격적으로 제도를 설계하고요. 그리고 천사백사십사 년 세종 이십육 년에 드디어 공법이 완성됩니다. 같은 해에 충청, 전라, 경상도 여섯 개 현에서 시범적으로 실시를 했고요. 이후에도 이게 최종 버전일까라는 의심을 놓지 않은 채 보완에 보완을 거듭합니다. 그리고 천사백팔십구 년 성종 이십 년에 함경도를 마지막으로 전국에 시행됐죠. 여러분, 이렇게 보면요. 공법이 처음 제안된 뒤에 전국적으로 시행되기까지 무려 십사 년이 걸렸습니다. 세종은 성급하게 밀어붙이지 않았죠. 여론조사, 지방 시범에 대한 운영, 지속적인 의견 수렴과 보완, 이 순서를 끝까지 지켰습니다. 공평하고 정확하게 세금을 걷기 위해서 십사 년 동안 묻고 듣고 고친 세종의 모습. 이게 바로 세종대왕의 리더십입니다. 그래서 공법의 완성은 단순히 새로운 세금 제도를 만든 사건이 아니라 다시 보기와 손보기의 힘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가 됐죠. 세종은요, 한 번 만든 제도를 곧바로 굳히지 않았습니다. 수많은 질문과 여론조사, 지역별 시범 운영, 반대와 찬성을 모두 경청하는 그 긴 과정을 거쳐서 조선 오백 년을 버틴 제도를 완성한 겁니다.
빠른 완성보다 오래 버티는 완성이 더 큰 성과를 만든다는 것. 그리고 그 길은 끊임없는 점검과 보완에서 시작된다는 걸 세종이 몸소 보여준 겁니다. 이게 바로 다시 보기와 손보기의 힘입니다.